나이가 들수록 친구와 연을 끊어라. 인간관계는 언제나 복잡합니다. 그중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는 것이 친구와의 관계입니다. 친구는 어렸을 때부터 우리 삶의 큰 부분을 차지합니다. 서로 간의 비밀을 터놓고 말할 수 있는 친구부터 당장 끊고 싶은 친구까지 다양합니다. 오래 사귄 친구라고 해서 반드시 좋은 것은 아닙니다. 나이가 들수록 친구와 멀어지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오늘은 나이가 들수록 친구와 멀어져야 하는 이유 세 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가치관이 다르다. 젊은 시절에는 친구가 삶의 중요한 부분을 차지합니다. 학창 시절부터 직장 생활에 이르기까지 친구는 삶에서 중요한 존재입니다. 주말에는 친구를 만나 그 주의 어려움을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친구가 없었다면 인생이 공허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수록 하나둘 친구와 멀어지게 됩니다. 이는 가치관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나이가 들수록 생각이 명확해지고 고정된 생각은 잘 바뀌지 않습니다. 어린 시절의 유연한 사고와는 다릅니다. 친구와 대화할수록 서로 다른 생각을 가졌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한번 굳어진 가치관은 변하기 어렵습니다. 점점 가치관이 충돌할수록 내 마음만 불편해지고 심하면 싸움이 일어납니다. 내 가치관과 다른 친구들이 점점 떨어져 나가도 슬퍼할 이유가 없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친구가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 가치관과 맞지 않는 사람이 없어지는 것입니다. 나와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을 계속해서 안고 갈 필요는 없습니다. 멀어지는 인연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불편한 관계를 유지할수록 속만 상하고 답답해집니다. 이십 년, 삼십 년 알고 지낸 사이라도 가치관이 맞지 않으면 친구 관계가 유지될 수 없습니다. 친구와 더 이상 기쁨을 나눌 수 없고 기쁨을 나누면 질투가 됩니다. 슬픔을 나눌 수도 없습니다. 슬픔을 나누면 약점이 됩니다. 친구의 성공을 진심으로 축하해줄 수 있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반면에 마음이 잘 맞으면 친구가 될 수 있습니다. 알고 지낸 시간보다 가치관이 맞는지가 더 중요합니다. 친구를 사귀더라도 한 명 정도가 적당합니다. 좋은 친구는 만나면 마음이 편안합니다. 만나면 마음이 불편한 친구는 끊어내야 할 관계입니다. 가끔씩 친구를 만나 술 한잔하며 이야기를 나누는 것은 좋습니다. 삶의 질을 높여주고 신선한 자극이 됩니다. 그러나 친구를 자주 만나면 안 됩니다. 가끔씩 만나야 친구가 내 이야기를 들어주고 공감해줍니다. 꾸준히 만나려고 하면 오히려 관계가 나빠질 수 있습니다. 두 번을 만나면 내 이야기가 자랑이나 불평으로 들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만나는 사람도 두 명이 넘어가면 이야기가 점점 질투와 자랑으로 바뀝니다. 모여다니는 무리가 많아질수록 질투는 눈덩이처럼 커집니다. 사람이 많아지면 경쟁적으로 자랑만 하게 됩니다. 노인정과 같은 곳은 자랑과 싸움뿐입니다. 만나면 마음이 편한 친구 한 명이면 족합니다. 친구는 석탄과 같습니다. 가까이 하면 뜨겁고 멀리하면 춥습니다. 적당한 거리를 두어야 합니다. 자주 만나지 말고 여러 명이 만나지 마십시오. 나에게 도움이 되는 친구도 언제든지 멀어질 수 있습니다.
나이 들어 억지로 친구를 사귀려고 하지 마십시오. 두 번째, 시간이 부족하다. 돈도 친구도 시간도 유한합니다. 그 중에 더 중요한 것은 시간입니다. 지갑에서 나간 돈은 다시 벌면 됩니다. 친구와 멀어져도 혼자 지내면 됩니다. 지나간 시간은 절대 되돌릴 수 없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시간은 더 부족해집니다. 얼마 남지 않은 시간을 친구에게 낭비하는 것은 어리석은 행동입니다. 친구를 탓할 것도 아쉬워할 것도 없습니다. 나이가 들면 인생에서 시간이 점점 줄어드는 것은 친구나 나나 똑같습니다. 각자의 삶에서 하고 싶은 것을 하며 행복하게 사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시간의 소중함을 깨달아야 합니다. 반면에 시간의 소중함을 모르는 친구는 나를 괴롭히는 사람입니다. 나를 자신의 우월감 도구로 사용합니다. 이런 친구는 만났다 하면 돈 이야기만 합니다. 부동산 이야기, 아파트 이야기, 저축 이야기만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이런 친구를 맞장구 쳐줄 힘이 없습니다. 들으면 들을수록 짜증이 나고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혼자가 편합니다. 사람들과 대화를 하다 보면 상대방 성격이 보이고 단점이 보입니다. 자연스레 대화를 하면서 내 마음도 불편해집니다. 진짜 친구란 나와 마음이 맞는 주제로 대화가 가능한 사람입니다. 삼십 년 동안 연락이 끊긴 친구를 다시 만나지 마십시오. 친구는 만나자마자 첫 마디부터 자랑을 늘어놓습니다. 아들 자랑, 남편 자랑, 돈 자랑, 시댁 자랑까지 합니다. 반가움은 잊은 채 본인의 자랑만 늘어놓습니다. 상대방 귀에서 피가 나고 신경질이 나는 것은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랜만이라서 반갑고 할 이야기가 많다고 착각하면 안 됩니다. 할 이야기는 전부 자기 자랑밖에 없습니다. 친구가 자기 자랑을 하면 기분 좋게 듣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만나서 자랑에 바쁩니다. 우월감을 느끼는 것이 인간의 본성이기 때문에 멈출 수가 없습니다. 특히 돈 자랑을 듣고 있으면 마음이 더 불편해집니다. 대부분의 사람은 풍족할 만큼의 돈이 없습니다. 그래서 억지로 직장에 다니고 하고 싶은 것을 못하고 참으면서 삽니다. 모두 돈 때문에 괴로워합니다. 친구가 돈 자랑만 하게 된다면 나는 매번 괴로움만 느끼게 됩니다. 친구는 내 괴로움이 기쁨이 됩니다. 내가 돈 때문에 힘들어하는 모습을 볼수록 자신은 우월감을 느낍니다. 친구가 돈 자랑을 한다면 빠르게 정리해야 합니다. 특히 나에게 경제적인 도움을 주거나 베풀지도 않으면서 말로만 자랑하는 것이라면 더 서둘러야 합니다. 친구를 만날수록 시기 질투만 늘어납니다. 더 이상 소중한 시간을 친구와 낭비할 필요가 없습니다. 돈 때문에 서로 원수가 되고 연을 끊는 경우가 많습니다. 더 크게 상처받기 전에 어서 연을 끊어야 합니다. 친구가 돈 자랑을 한다면 빠른 시일 내에 거리를 두십시오. 인생에서 중요한 것은 시간이지 친구가 아닙니다. 소중한 시간을 가족이나 자신의 여가 시간에 투자하십시오. 여유 시간에는 산책을 하거나 책을 읽으십시오. 맛있는 음식을 만들거나 취미 생활을 해도 좋습니다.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면서 자신의 삶을 풍요롭게 만들기 위해 노력하십시오. 스트레스가 없어지고 마음이 편해집니다.
오래된 친구라도 마음이 맞지 않으면 연을 끊어야 합니다. 혼자 여가 시간을 잘 보내는 것이 속이 편합니다. 세 번째, 건강에 안 좋다. 인생 후반의 친구는 건강에도 좋지 않습니다. 정신적으로나 신체적으로 나를 힘들게 합니다. 빠른 시간 내에 친구 관계를 정리하고 자신만의 시간을 갖도록 노력하는 것이 좋습니다. 친구는 내가 술과 담배를 하더라도 뭐라고 하지 않습니다. 같이 해로운 음식을 먹고 거친 말을 하면서 서로 친한 척 억지로 만남을 가집니다. 친구를 만날수록 내 몸만 더 상하게 됩니다. 친구와 식사 자리를 가지면 맵고 짠 음식을 먹게 됩니다. 내 건강을 스스로 지키려면 친구를 끊어내야 합니다. 친구를 끊어내면 자연스럽게 술, 담배, 해로운 음식이 끊어집니다. 억지 만남을 하면서 남의 눈치를 보지 않고 식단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혈관, 고혈압, 당뇨에 안 좋은 기름지고 맵고 짠 음식을 피하게 됩니다. 내 건강을 지키려면 친구를 끊어내야 합니다. 정신적으로도 스트레스를 받지 않으려면 친구를 끊어내야 합니다. 보통 기분 나쁘고 불쾌 한 일은 친한 친구의 말투에서 시작됩니다. 십 년지기 이십 년지기도 한순간에 남이 되어 등을 돌릴 수 있는 게 친구입니다. 오래 알고 지낸 친구일수록 욕심이 많고 질투가 많습니다. 오랫동안 말하지 못한 자기 자랑과 질투가 산더미입니다. 대화를 하다 보면 마음만 더 불편해집니다. 내 정신 건강을 위해 쓸데없는 친구 관계를 끊어내야 합니다. 소중한 시간을 친구와 낭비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여유 시간에 운동을 하면서 건강을 챙기는 것이 현명합니다. 부자 중에 가장 큰 부자는 근력 부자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근육도 감소합니다. 기운이 없고 걷는 속도도 느려지며 자주 넘어지거나 하는 것도 근육 부족 때문입니다. 근육이 감소하면 세포 기능도 떨어지고 만성 질환까지 생깁니다. 나이 들수록 운동을 더 많이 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쓸데없이 친구와 만남을 지속할 필요가 없습니다. 근육은 노년에 얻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입니다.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것은 인간관계를 꾸준히 유지하는 것보다 중요합니다. 칠십, 팔십까지 친구 관계를 유지하는 사람보다 운동하는 사람이 더 멋진 인생을 삽니다. 나와 맞지 않는 친구와 시간을 보내기보다 나와 맞는 운동을 찾는데 시간을 보내십시오. 운동을 하면 할수록 눈빛이 총명해집니다. 나이 든 사람 특유의 무기력함도 없어집니다. 목소리에 힘이 있고 자신감이 가득해집니다. 운동은 노년의 성취감을 자극해서 늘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게 해줍니다. 꾸준한 운동은 겉으로 드러나는 표정이나 눈빛, 감정 상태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또한 운동은 낙상, 골절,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특히 근육 운동은 혈당을 조절해서 고혈압 예방에도 좋습니다. 친구 만날 시간에 자신만의 시간을 가지고 운동을 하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친구에게 마음을 깊이 주지 마십시오. 나이 들수록 친구와 멀어지십시오. 나이 들수록 친구는 필요 없습니다. 친구 만나는 시간에 내가 진정으로 뭘 해야 즐거운지, 진짜 좋아하는 일이 무엇인지 고민하십시오. 소중한 시간에는 자기 개발과 운동에 힘쓰십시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명언을 듣고 마음의 지혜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꾸준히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